안녕하세요. 게임 유튜브 우칠입니다. 오늘은 열심히 노력했었던 타이쿤 마스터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형? 금색으로 아주 그냥 엄청나지고 뭐 이상한 게 달려있어요. 뭐야, 방금 뭐였지? 나오네요. 여기서 블럭이 나오는구만. <gasps> 크기가 아주 아주 엄청나게 커졌어. 깜짝이야! 크기가 왜 이렇게 커 이거? 아니 좀 그만. 오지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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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서 하는 건 포기. 포기, 포기. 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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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기. 아, 포기, 포기. 아, 포기. 크기가 안 되는구나. 아니, 이거 너무 커가지고 안 보이네, 이거. 어디 갔어? 지금 있구나. 어디 갔지? 뭐야? 안 돼, 손! 아! 돈은 도대체 어떻게 버는 거야, 이거? 50. 50? 이게 돈이네? 속도전? 이게 돈이야. 그러면 이거 올리는 게 엄청 힘들겠네? 뭐야? 잠깐만요. 뭐야, 나 왜 죽었어? 왜 죽었어? 가운데 아무도 없다. 지금의 기회다.
일단은 빠르게 빨리. 그래서 뭔 소리가 들리는데? 아, 왜 이렇게 불안하지? 아, 왜 이렇게 불안하지? 3초 뒤에 뭐가 올 것 같은데? 3, 2, 1. <laughs> 아, 자동으로 눌렸어, 저거. 날아가는데 하필 저거 있어가지고. <laughs> 조명? 오! 아! 벽. 뭐 날라올 것 같아. 불안한 예감은 틀린 적이 없다. 아. 딴 서버 이동. 배터리가 왜 이렇게 없어? 여기 5명 딱 좋다. 오케이. 뭐야? 뭔 일이 일어난 거야? 뭔 일, 뭐야, 왜 혼자 하고 있어, 이거. 왜 안 움직여, 이번엔 또. 휴. 마스터리 리뷰를 드디어 할 수 있게 되었군. 아. 가장 최근에 나왔던 mastery이자 처음으로 얻은 mastery. 타이쿤 mastery. 드디어 얻었네. <laughs> 뭐지? 뭔 일이 이런 거지? 뭐 불길한 예감이 나오는데. 3, 2, 1. 아니지? 불안해. 불안해. 불안해, 불안해. 불안해, 불안해. 이거 몇 원이야? 벽? 100? 벽이 100? 벽이 100? 이건, 그래도 이건 못 오겠지? 아니야. 레트로라면 점프로 해가지고 올 거야. 어떻게 하지?
뭔 소리가 들리는데, 근데? 뭐 좀 불길한데? 3, 2, 1. <laughs> 뭐 옆에 뭐지? 옆에 뭐가 보였는데? 옆에 뭐가 보였는데, 방금? 기분 탓인가? 모르겠다. 기분 탓이겠지? 아니, 아닐 거야. 협동전? 뭐야 저거? 뭐야 저거? 뭐야? 해야겠다 이거. 후. 아, 이제야 좀 누구세요? 누구세요? <laughs> 이거까지 해야겠다. 잠깐만, 이렇게 뻥 뚫려 있어도 되나 위에? 잠깐만, 저거라면 충분히 이걸 뚫을 것 같은데? 뭐지? 뭐 눌렸, 아, 계단! 에헤이. 누구쇼? 누구쇼? 내 집이야, 나가! 어? 어? 뭐야? 뭐야? 응? 왜 자동으로 저게 사라지지? 이상하네. 이상해. 어? 왜 이래, 이거? 그러면 걸어다니는 저게 사라지, 뭐지? 어? 아, 이거 켜져 있어가지고 딴 사람이 내 거 쓰는 거구나. 아, 그만 좀 써! 또 줄었어! 아, 뭐야? 뭔 일이 일어난 거야? 여기 내 집인데 내가 좀 켜려면, 아따가. 아니, 내 건데 내가 피해 입으면 뭐야, 이게. 어이가 없다.
뭐야 이거? 뭐야, 또 줄어들었어. 그만 좀 줄어들어라. 또 줄어든다. 이거 꺼 꺼 꺼 꺼 꺼. 아, 나 키야. 정신없는 게 오히려 좋아. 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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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 자동, 자동. 어? 에헤이. 뭐야, 이거까지 도대체 뭔 일이 일어난 거야? 1층? 2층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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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게 있네? 가이드, 가이드, 가이드. 가이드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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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이거 뭐 황금도 되나? 500, 600원. 600 얼마인데? 아, 이것도 써지는 거구나. 뭐야, 이거 왜 180이야? 아, 나 밑에 걸 누르면 위에 것도 올라가는 거구나. 위에 것도 떨어지는 거구나. 아, 그래가지고 이렇게 잘 오르는 거였구나. 제발 아무도 쓰지 말아라. <laughs> 제발 쓰지 말아라. 제발 쓰지 말아라. 텐셀? 뭐야 이거? 이건 또 뭔데? 뭐야 이게? 이거 해야 돼. 이거 오케이. 오케이. 드디어 프라이버시가 생겼어. 드디어 프라이버시가 생겼어. <laughs> 어? 카페? 뭐야 이거? 이제 못 들어온다. 열어볼까 한번? 3, 2, 1. 안 들어오네. 닫을까 이제?
이제 닫아야지. <laughs> 나갈 때도 마음대로 나가지를 못한다. 폭탄 방어? 아, 클릭해서 떨어뜨릴 수가. 아니, 저기요? 이거 내 건. 이야! 내 거에 내가 맞으면 어떡해! 뭐야, 나 변신한 건가? <laughs> 하하하하. 내가 문을 닫아놨지. 내가 문을 닫아놨지. 3, 2, 1, 오케이. 어? <laughs> 아, 뭐야? 늘어진 거 보니까 또 누가 썼구만, 이거. 닫아. 닫아. 아무도 못하, 이제. 하... 꼭대기에서 뭐 있었는데, 생각해보니까? 두 개? 남아있었는데? 이거랑, 이거. 두 개가 남아있었거든요. 알겠다. 이거는 사람이 근처 오면 떨어뜨린 건가 보다. 왠지 저번에 나 이거 근처에 지나다닐 때 폭탄이 하늘에서 떨어지더라. 그때 핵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 뭐야? 뭐야? 뭐야 이거 버그 뭐야 이거? 뭐야? 아니 이거 내 건데. 아니 내 거 내가 맞으면, 아니 뭐야 이게? 뭐야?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들어오시오. 3, 2, 1. 아, 저 사람 때문에 가려져가지고 안 눌렸네, 저거. 텐셀 변신? 텐셀로 변신? 텐셀로 변신했네. 변신! 하면서 텐셀로 그냥. <laughs> 곧 있으면 2500이다. 역시 텐셀을 만드는 건 잘 만들어. 그런데 이런 거는 좀, 아니, 자기 거는 자기가 안 맞게 합시다. 아니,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만약에 했는데 떨어졌어요. 그러면 이게 올라와야 될 거 아니야. 근데 폭탄이 떨어져서 맞으면 날아가가지고 죽겠죠. 그럼 이게 사라져서 아따가. 뭐야 이게. 나도 맞으면. 뭐야? 아니 내 거에도 내가 맞으면 안 되네.
응? 나 왜 빨라졌지? 응? 이제 할 수 있겠다. 뭐야? 다시 내 스킨으로 변신. 응? 뭐야 이거? 뭐야 이거? 아! <laughs> 물음표? 뭐야? 아니 근데 방금 뭔 일이 일어난 거야 이거? 아니 이거 나도 맞는데 이거 뭐야 이거? 이건 대포가 아니라 자포가 아니야 이거? 이거 어떻게 발사하는 거야 이거? 때려 이거? 뭔데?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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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는데? 깃발? 언제 생겼대 이거? 뭐야? 어떻게 올라갔어 저거? 이거 월업, 아 이거 월업해가지고, 아 월업할 수 있게 생겼네 보니까. 나도 텐셀로 변신. 아! 쟤 그냥 사람의 근처에 있으면 날아가는구나 그냥. 아! 아니 난 왜 때리는 거야 저거. 가라! 이거 터트려줘. 이거 터트려줘. 이거 터트려달라고. 바이바이. 뭐야 이거 어떻게 왔어 이거. 그럼 바이바이. 뭐야 이거.